이벤트 축복부 요즘서는 네, 소속 안 됩니다. 아, 저걸 좀 만들어주게 해주지. 축복부 요즘서 쓸데가 없는데 지금. 어, <laughs> 쓸데가 없는데 지금. 아, 캐릭이 많다 보니까 축제 수에 어디 놔둔지도 모르겠네요 지금. 어디 놔? 아, 여기 놔두십다. 매크로 요즘 뭐 다운만 받으려면 맞죠. 저기 다들 쓰시고 계시고. 어. 요번에 저 방송 볼 때도 보니까 매크로 그 얘기하던데, 매크로 많이 돌리시더라고요 하면서 어, 알고 계시던데 뭐. 그러니까 만들어 놓은 이유가 있죠 다들. 엔씨가 매크로가 이제는 뭐 자기들이 퍼플에서 만든 거, 예전에 엘디 플레이어로 다녔을 때는 뭐 단속도 많이 하고 그래가지고 정지 먹는 경우도 있다고 하던데 요즘은 뭐 없죠. 인벤에, 어, 인벤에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인벤에 잘 찾아보시면은 인벤에 있습니다. 그 오림의 흔적 나오면서 지금 매크로가 다 꼬였을 겁니다. 맞죠? 저도 꼬였고, 원래 이게 파티 던전이 여기 있어야 되거든요. 여기 있어가지고 매크로 돌리면은 이제 누르고 누르고 하다 보니까 여기가 이제 진행되는데 지금 꼬였습니다. 맞죠? 어, 이거 오림의 흔적 때문에 <laughs> 지금 꼬였는데, 엔씨, 엔씨소프트 이거 만약에 좀, 어, 새로 나와도 뒤로 넣어주세요. 뒤로 제발 부탁드립니다. <laughs> 지금 매크로 쓰시는 거 알고 계시잖아요. 아, 다들 알고 계실 건데, 시던 매크로 쓰시는 거 다 알고 계실 건데, 이불로 그러는 건가요, 엔씨가? 어, 이불로 그럴 수도 있다고. 아, 그러진 않겠죠. 어, 넣을 때 마지막에 넣어주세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이거 다 꼬였습니다. 지금 하시는 분들. 어, 뒤로 보내야지. 저렇게 앞, 중간에 넣으시면 어떡합니까? 예, 지금 사람들 지금 다시 만들어야 되잖아요. <laughs> 다시 만들어야 되잖아. 저러면. 아씨, 맨 뒤로 보내야지 진짜. 예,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지금 다 꼬여가지고 지금 파티 던전도 지금 못 돌고 있어요. 지금 저도. <laughs> 다 꼬였어 지금. <laughs> 사람들 다 꼬였어 지금. 어, 이거 또 거리 좀 해야 돼 이제 진짜. 아, 아, 드래그를 또 내려야 한다고요? 아, 그런가? <laughs> 뭐 모르겠다. 그까지 생각 못했네. 지금 다 꼬여가지고 지금 파티 던전 못 돌리고 있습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아, 짜증나가지고 지금. 충전석 열일곱 개. 뭐 할 거 있나? 상점 장비도 칠라야 되구나. 아, 상점 장비 칠라야 돼. 상점 장비는 화요일날 해주고, 일단 강화를 이거 축복부를 어디 써야 될 것 같은데. 축복부를 지금 어디? 축복부를 써야 될 것 같은데 이동이 안 되네 이거. 아, 이거 또 이동되게 만들어 주겠지. 요번에는 축제 축제 이동, 창고 이동 가능해 주고, 이거는 또 창고 이동이 안 되게 해주네. 아이, 진짜 이거 너무 불편하다. 아, 축제 여기 발라주면 됐다. 오케이. 어, 야, 여기 있네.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또 여기 바로 감사합니다. 바로 나오네. 여기, 여기 발라주면 되겠네. 오케이.
오케이. 저주, 저주도 많겠다, 맞죠? 땡큐다. 축제, 축대, 축, 제일 쓸 데가 생겼네요. 오짜리 맞죠, 이거? 야, 이거 한 번에 떠야 되는데, 이것도, 이것도. 한 번에, 빡! 하, 또, 이거 지금 비, 올라갔던데. 아, 또 쓰면 안 되네. 하, 진짜. 야, 저 가격 올라갔던데. 짜증난다, 진짜. 가격 지금 삼십구, 삼십구 다이아까지 올라갔던데, 지금 저희 서버에. 어, 떴고, 오케이.